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하나님께 드릴 찬양과 감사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쩌면 삶에서 감사할 제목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루 동안 감사한 일보다 감사하지 못한 일들이 더 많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꼭 세 가지의 감사 제목을 찾아 적고 감사의 기도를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때때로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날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오늘 하루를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을 찾아 고백하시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루를 살며 죄의 유혹에 넘어지거나 넘어지려 한 적은 없으셨나요? 나의 나약한 부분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나약함과 어리석음을 주님은 아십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넘어지는 이유와 기도하지만 바뀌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 안에서 제대로 인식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죄에게 넘어지지 말고 죄와 싸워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삶의 나침반과 같다고 했습니다. 또한 성경을 읽는 시간과 분량을 정하고 실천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과 민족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방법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신들의 방법대로 살며 하나님의 진노를 쌓아 결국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랑과 언약을 기억하시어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말씀이 무너진 세대는 타락하고 변질될 수밖에 없는데요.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하고 정처 없이 방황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는 삶은 오로지 하나님의 심판을 앞당길 뿐입니다. 그러므로 진리의 말씀을 우리 마음 위에 두어야 합니다. 그 무엇보다 말씀을 최우선시하며 말씀 중심의 삶이 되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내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며 인생의 생사와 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스라엘의 패망과 고토 회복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입니다. 이처럼 말씀을 통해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자신의 길로 가는 인생이 아니라 말씀 앞에 납작 엎드려 순종의 삶을 통해 참된 기쁨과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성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중심이 인본주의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신본주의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며 삶을 회개하고 돌이켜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 하나님 임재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이 되길 소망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